안녕하세요. 좌포의 부동산 경매 필살기 김종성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조정지역에서 해체된 고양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며칠 전에 이제 조정지역에서 해체가 됐잖아요. 그리고 난 다음에 지금 일산은 하루가 다르게 부동산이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오랜 침체에서 빠르게 회복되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난번 조정지역 해체에 대한 기대감에 우리 회원들 몇 사람이 저한테 전화를 했었어요. 조만간 조정지역이 해체될 것 같은데 일산 지역에 지금 투자하면 어떻겠느냐, 그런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마침 우리 미래차자님과 가호님이 조정지역 해체되기 직전에 가계약을 했죠. 그러고 난 다음에 바로 조정지역이 해체가 돼서 상당한 가격이 지금 호가이고, 실질적으로 또 이제 매매가 된 경우도 있고, 그래서 몇 천이 이렇게 올라 버렸던, 지금 이제 그것이 뭐 오래된 얘기가 아니라 일주일 안에 일어난 일입니다. 2016년 또는 2017년도에 일산 지역에 투자한 사람들은, 2015년, 2016년도에 일산 지역에 투자한 사람들은 많은 고생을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2017년, 2018년, 2019년으로 넘어오면서 어떻게 보면 2017년은 괜찮았는데 8.2 대책이 나온 이후에 일산은 급격히 부동산이 얼어붙어 버렸습니다. 그리고 역전세가 났죠. 우리 회원들도 여기에 <clears throat> 투자를 여러 사람이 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1,000만 원 들여서 투자한 사람도 있고요. 어떤 사람들은 500만 원 들여서 투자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때 이제 회원들이 저한테 여러 사람들이 이야기를 했죠. 아, 이거 버텨야 되느냐, 아니면 좀 손해가 나더라도 역전세 나기 때문에 이 전세금을 돌려줘야 돼서 포기를 해야 되느냐, 그런 얘기를 했는데, 제가 좀 버텼으면 좋겠다, 버텼으면 좋겠다, 그런 얘기를 쭉 했는데, 다행히도 이번에 조정지역 해체가 되면서부터 하루가 다르게 계약량이 증가하고 하루에 1,000만 원씩 이렇게 오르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일산은 사실은 조정지역에 편입될 때 사람들이 많이 불만을 가졌죠. 왜 일산이 조정지역에 들어갔느냐. 일기 신도시 중에 가장 낙후된 도시, 가장 오르지 않는 도시임에도 불구하고 왜 조정지역에 편입시켰느냐 하면서 많은 불만을 가졌습니다. 특히 그 지역의 국토교통부 장관인 김현미 장관이 그쪽 지역의 국회의원이잖아요. 그래서 상당히 불만이 많았고, 최근에는 제3기 신도시가 바로 수색 의쪽, 다시 말해서 고양시의 첫 지역하고 수색의 바로 위쪽, 그게 말을 하자면 서울과 고양시 경계에 3기 신도시가 들어서잖아요. 그것 때문에 날마다 많은 인원들이 모여서 데모도 하고 항의도 하고 3기 신도시를 철회하라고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1기 신도시인 그 일산 자체가 부동산이 이렇게 얼어붙는데 3기 신도시를 그쪽에 내게 되면 더더욱 힘들다. 그래서 불만이 상당히 많았는데 이번에 이렇게 조정지역을 해제함으로 인해서 지금 일산 지역 부동산이 상당히 고양되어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일산 쪽 최근에는 일산 쪽에 매물이 씨가 말랐어요. 조정지역 해체한다는 이야기가 어디서 나왔는지 모르지만 그 직전에 저한테도 여러 부동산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혹시 지금 전세 들어있는 집을 팔 생각이 없느냐? 우리 이제 실장님도 연락을 받았다고 그럽니다. 혹시 집 팔 의향이 없느냐? 실장님은 살짝 고민하다가 안 판다고 이 얘기했는데 안 팔기 천만 다행이죠. 아무튼 이렇게 여러 군데서 전화가 왔습니다. 아마 그리고 이제 저도 최근에 이제 그쪽에 있는 부동산들과 여러 전화를 통해서 또 현장을 가서 확인해 본 결과 지금 상당히 가격이 회복되고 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뭐 신문에도 보면 일산 지역에 보면 하루가 다르게 뭐 매물이 소진되고 있고 하루가 다르게 가격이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왜 일산이 이럴까요? 과연 일산 지역을 투자해도 좋을까요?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일산 지역은 서울의 북쪽이죠. 많은 사람들이 남쪽을 선호해요. 위치적으로 하여튼 서울의 북쪽이 있어서 위치적으로는 좀 좋지는 않고, 또 일산은 상당히 큰 도시인데 서울 접근성이 좀 어려워서 제2 자유를 또 만들기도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울 접근성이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3기 신도시를 발표함으로 인해서 더더욱 어두운 전망을 가지고 있었던 곳이 일산 지역 부동산이었습니다. 그런데 지난 10월 31일 날 정부에서는 광역교통비전 2030을 발표했죠. 예, 이것이 시발점이 되어서 일산이 확 달아올랐던 것 같습니다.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GTX죠. GTX 선이 하나 지금 확정되어 있잖아요. 어디서부터? 동탄에서부터 운정까지 되어 있는데, 이때 발표한 것이 또 하나 GTX D 노선을 발표했습니다. 이것은 서부 지역을 관통하는데 여기가 일산까지 들어온다는 겁니다. 대곡역으로. 현재 공사 중인 고양시 대곡역과 부천시 소사역을 잇는 대곡 소사 복선 전철역이 또 대곡역에서 일산역까지 연장이 된다고 합니다. 대곡역은 할 얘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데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대곡역 첫 번째, 6개 철도 지하철이 지나가는 역입니다. 6개. 대단합니다. 뭐 어디 어디일까요? 여기에서 하나 좀 이 얘기하고 싶은 것은 여러분들이 잘 모르는 것도 있어요. 뭐냐면 첫 번째 지하철 3호선 경의 중앙선, 그 다음에 금방 얘기한 대곡 소사선, 해안선이라고 하죠. 대곡 소사선. 그 다음에 GTX A 노선, 그 다음에 금방 얘기한 것처럼 GTX D 노선, 그리고 교외선이란 게 하나 있습니다. 교외선은요, 사실은 폐지된 노선이에요. 그런데 이번에 고양시와 의정부를 잇는 것이 이제 교외선인데, 이번에 이야기한 것 중에 양주시 백석까지 전철화하고 그 노선을 은평구의 독바위역인가 거기까지 연결해서 지하철 6호선과 연결해서 백제까지 갈 수 있도록 하겠다, 교외선을. 그래서 지금 여기는 대곡역은 이렇게 철도와 지하철이 6개가 들어가는 대단히 역일 수 있습니다. 아무튼 대곡역은 제가 이제 별도로 한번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데, 그런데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대곡역은 아직 전부 다 재개발 지역으로 묶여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기억할지 모르겠지만 <clears throat> 광명역을 옛날 개발할 땐 그 허벌판이었어요. 근데 지금 광명역 쪽에 아파트들은 상당히 많이 가격이 올랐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대곡역은 바라보고 지금 당장은 좀 어려움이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금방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러면 대곡역에서 한 개 연결되는 선이 어디냐면 일산선이라는 거예요. 일산선. 일산선은 경의선이 지나가잖아요. 거기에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서해선과 인천 2호선 지하철이 연결된다는 겁니다. 일산역이. 그래서 이제 일산역은 또 하나 그 일산역이 바로 앞에가 후곡마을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그럼 일산 지역은 어디 어디가 투자할 수 있는 지역이냐 그렇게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 일산역 앞에 걸어서 갈 수 있는 일산역 앞에 후곡마을, 거기에 유명한 학교도 있습니다. 초등학교. 그 일산 지역에서 많은 사람 아이들을 보내고 싶어 하는 곳이 후곡마을에 초등학교가 있어요. 거기가. 그 다음에 후곡마을이 학원가가 발달된 지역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서해선과 인천 2호선 지하철이 일산역까지 연결된다면 결국은 인천 서쪽, 좀 개발이 더딘 서쪽 사람들이 아이들이 일산역 쪽에 후곡마을로 학원이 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소사 지역에 있는, 소사 지역도 지금 발전이 좀 더딘 곳 중에 하나인데 이렇게 학원을 일산으로 오지 않을까. 그래서 후곡마을을 한번 집중해 보시고요. 또 하나 백마역. 그 다음에 주엽역에 있는 주엽역 주공 7단지를 비롯한 그 GTX 정착할 수 있는 그 지점을 한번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꼭 일산이 꼭 좋은 것만은 아니다. 왜 그러는 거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3기 신도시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물량이 있어요. 그 물량이 있어서 그 부분도 한번 잘 체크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물량이 어디 있냐면 그 삼성지구 있고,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또 파주 같은 경우에도 물량이 좀 공급이 있어서 그 입주 물량을 좀 잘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무튼 일산은 상대적으로 지금 적은 평형수가 있고요. <clears throat> 작은 평형수부터 큰 평형수까지 다양하게 있고, 그 다음에 임대를 놓을 수 있는 아파트들이 많다는 겁니다. 아파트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지금 다른 신도시와 비교해서 일산은 집값이 상당히 가격이 저렴하고, 또 뭐야? 정점에 올랐던 때보단도 지금 2, 3억 정도가 싸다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지속 오름세가 좀 당분간은 지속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제 생각에는 이 상승장이 아마 총선까지는 계속 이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지금 막 전화로 해서 막 사는 사람들이 많은가 봐요. 집도 보지도 않고. 그런데 특별히 철저하게 지역 분석하시고 그래서 선택했으면 좋겠습니다. 부동산은 한 번 사면 빠져나오기 힘들어요. 그래서 부동산은 그 부동산이 얼마를 나한테 올려줄 건가를 따지는 게 아니고 내가 빠져나올 수 있는 물건인가를 봐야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